일어나. 착하지? 추운 데서 자지 말고 방으로 들어가자. 정원의 꽃이 아름답긴 하지만 하늘이 점점 흐려지고 있어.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은 일찍 들어가고 내일 날이 맑아지면 다시 구경하자. 응. 당연히 우리 둘이 같이 구경하는 거지. 너를 위해 서쪽 정원을 준비해뒀어. 부족한 게 있다면 언제든지 말하고. 우리가 다신 헤어질 일은 없을 거야. 난 바로 옆에 있는 거처를 쓸 테니 이름만 부르면 바로 올게. 네 거처는 설산에서 흘러내린 물로 생긴 시냇물에 둘러싸여 있어. 한여름에 이렇게 맑은 시냇물이 있으면 그리 덥지 않을 거야. 잠깐, 아직은 들어가지 마. <laughs> 아니, 뭘 숨기려는 게 아니라 정리를 좀 하려고. 밖에 옷이 떨어져 있길래 옷장에 넣어주려고 했던 것뿐이야. 벌써 봤다고? <laughs> 그래, 널 데리고 온 내 잘못이지. 보고 싶으면 마음껏 봐.
아니, 다른 뜻은 없었어. 이 나비무늬 치마가 마침 붉은색이길래. 너도 이젠 원하는 옷을 마음껏 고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것뿐이야. 잘 어울리네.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네가 이 붉은 치마를 입으면 분명 무척이나 아름다울 거야. 아니야. 왜 그런 생각을 했어? 혼례복은 아니야. 너의 혼례복이라면 이렇게 평범하게 만들지 않았겠지. 정말 그런 날이 오거든 네가 어떤 옷을 골라도 최선을 다해 만들어줄게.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혼례복을 말이야. 혼인하는 날 네가 입을 옷에 하늘을 물들인 아름다운 노을을 가득 담아줄 거야. 나는 네가 언제나 행복했으면 좋겠어. 응, 알겠어. 피곤해하니 더 이상 붙잡고 있으면 안 되겠구나. 일찍 쉬렴.
밤이 깊었는데 네 방은 아직 환하게 빛나고 있길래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왜 아직 안 자고 있지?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응. 아직 안 잘 거면 내가 도와줄게. 바람이 세게 부네. 이리 나와. 문을 닫아야겠어. 의복 그리는 걸 연습하고 있었군. 내게 주는 답례라고? 너에게 해준 모든 건 다 내가 원해서 한 일이야. 우리 사이에 그렇게 예의 차릴 필요 없어. 응? 이 옷이 혼례복에 대한 답례라고? <laughs> 그거에 대한 계획까지 우리 둘이 이렇게 같이 있으니 참 좋아 보이는구나. 한 발만 앞으로 나가면 네 손을 잡을 수 있을 텐데.
바로 이렇게. 그래서 나도 똑같은 기대를 해. 언젠가 우리는 더 가까워져 있을 거라고.